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탈색에 대한 궁금증을 알려드릴 탈색대장 에스샘입니다. 오늘 오신 고객님께서는 애쉬 계열의 염색을 하고 싶어 하셔서 여러분들과 같이 탈색은 도대체 무슨 작업을 하고 어떤 작업들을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탈색을 하기 전에는 두피 보호제를 두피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탈색약은 미용실에서 다루는 약 중 가장 강한 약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두피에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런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 꼼꼼히 두피 보호제를 두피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탈색을 하고 싶어 하셔도 에스샘은 탈색을 절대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탈색을 하면 머리 많이 상하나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네, 탈색은 엄청 많이 상합니다. 상하는 걸 걱정하고 하는 시술이 아니에요. 미용실 기준으로 수분펌, 열펌, 염색, 탈색 순으로 모발이 받는 기본적인 데미지가 가장 높습니다. 어, 시술자가 어떻게 시술하느냐에 따라서 열펌을 하더라도 탈색만큼의 손상이 올 수도 있고요. 가령 탈색을 하더라도 열펌 정도만큼의 손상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미용은 어떤 모발을 누가 어떻게 시술하느냐에 따라 결과물의 만족도가 높을 수도 적을 수도 있습니다. 검은 머리가 조금씩 노랗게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지금은 탈색 일 회 작업이 들어가 있고 오늘은 총 탈색 이 회에 염색 일 회 작업으로 최종적으로는 라벤더 애쉬 그레이 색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탈색약을 바르는 방법은 무조건 꼼꼼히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잘 스며들도록 손으로 머리카락들을 잘 다려줍니다. 이건 핸들링이라는 작업이고 이 작업을 통해서 탈색약의 발색력과 찰색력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해야지 탈색약이 머리에 고루고루 도포가 되어서 얼룩덜룩하게 얼룩이 생기는 일이 없습니다. 또 탈색이나 염색을 할 때 샴푸를 당일보다는 전날에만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샴푸를 하게 되면 유분막이 걷어지게 되는데 두피가 예민하신 분들은 오히려 유분막이 염색이나 탈색으로 인한 두피 자극을 보호해주는 기능을 하기 때문이에요.
짠! 아까 검은 머리가 이제 노랗게 조금 변했어요. 탈색으로 인해 머리색이 밝아진 상태입니다. 지금 상태에서 탈색 일 회가 더 들어갈 거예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꼼꼼히 핸들링 하면서 탈색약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아까 발랐을 때의 색보다 뭔가 좀 더 탈색이 노랗게 변했죠? 이렇게 탈색 이 회가 진행되고 우리의 최종 목표인 라벤더 애쉬 그레이를 도와줄 조정제인 보색 샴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보색 샴푸란 탈색을 하고 나서 남아있는 붉은기나 노란기를 좀 더 잡아주기 위하여 사용하는 보조제 역할을 해줍니다. 말 그대로 색상환에서의 보색 대비를 이용한 색채약의 개념이에요. 시중에서도 쉽게 보색 샴푸 완제품을 구매하실 수도 있지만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준비물은 사용하고자 하는 보색 색상 염모제와 산화제 삼 퍼센트, 그리고 트리트먼트, 샴푸, 그리고 물입니다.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 대 이 대 삼. 저는 십사 비브이라는 블루 바이올렛 염색약을 사용하였습니다. 보색 샴푸 사용법은 먼저 발라놓은 탈색약을 깨끗이 물로만 세척해줍니다. 이때 세척을 할 때 시원한 물로 헹궈주시면 약간 엄청난 쾌감에 도움이 많이 되기도 해요. <laughs> 세척이 끝났으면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보색 샴푸를 모발에 골고루 도포해줍니다. 이때 시술자 분께서 색이 변화되는 과정을 보면서 좀 더 핸들링을 해줄지 아니면 보색 샴푸를 더 도포할지 또는 방치 시간을 몇 분이나 볼지 가늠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도포한 후 한 십 분 정도 방치 후에 세척을 진행하였고요. 이때 보색 샴푸 방치 시간이 너무 길게 되면 머리색에 완전 착색이 되어서 제가 하고자 하는 것과는 다른 색이 나오게 되니까 꼭 방치 시간을 준수해 주세요. 또 방치 시간이 좀 부족하다면은 보색 샴푸의 효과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제 탈색에 꽂힌 마지막 염색약까지 발라주면 짠! 열심히 꼼꼼한 작업 끝에 얻은 라벤더 애쉬 그레이입니다. 총 소요시간은 세 시간 정도 걸렸어요. 탈색을 해서 얻은 색상이기 때문에 컬러 샴푸를 써주시면 색상 유지력이 좀 더 올라가고 트리트먼트도 같이 겸해주시면 머릿결 관리에 아주 아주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퇴색이 되고 나서는 또 다른 염색으로 덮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탈색. 이번 시간에는 탈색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